아재라이드 현대차 쏘나타 편입니다.
샤시, 또 엔진, 트랜스미션 이런 부분인데 기본에 충실하지 않고 이거는 여기에서 쓸 돈을 빼서 IT 쪽으로 집어넣은 거 아닌가.
맞아요.
실망했다기보다 마이너 체인지를 기다려라.
이제 패밀리카의 무난함은 탈피하고 다른 방향을 택하는 거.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애스턴 마틴 DB11
DB 11.
11.
보니까 제가 머리가 부딪히더라고요. 이렇게 디자인으로 굉장히 좀 다른 세그먼트를 찾아나가는.
골프가 지금까지 나온 게 7세대군요. 그러니까 8세대가 내년도에 나와요. 이건 소나타는 8세대지만. 근데 골프가 재미있는 게 처음 나올 때부터 아마 74년인가 처음 나왔을 거예요. 그래갖고 골프는 홀수 세대 1, 3, 5, 7로 갈 때 그래도 과감한 변신을 하고 그 사이사이 짝수 때는 좀 마이너 체인지 비슷하게 가져가는 그런 룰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변하죠.
근데 소나타도 일부러 이렇게 의도한 것 같지는 않은데 짝수 세대에서 과감한 변신을 해요. 그래서 물론 1세대, 뭐 0세대 같은 그 스텔라에서 스킨 체인지한 그 후륜구동에 단명한 그 소나타는 차, 그거는 좀 평하기 좀 그렇고요.
스텔라였죠.
88년에 나온 1세대 그것도 주자 디자인해갖고 처음에 북미에 나갔고 브로몽에서 만들기도 했고 캐나다에서요. 의미가 있지만 2세대 93년에 나온 Y2 그것이 국내에서 완전히 그 당시 사람들이 88 올림픽을 했죠. 국민소득이 뭐 올라가죠. 막 개방화, 문민화되고 하면 사람들이 중형차에 대한 대중화 시대가 될 때 그 차가 딱 들어맞은 거죠. 넓고 크고 옵션 많고 편안하고 디자인 좋고. 그래서 그때부터 아마 로얄 시리즈를 누르고 국내에서 중형차 1등을 하고 굉장히 잘 팔린 걸로. 근데 4세대가 뭐냐 하면 그게 이제 98년도에 나온 EF.
아주 SM5한테 혼났던.
그 전까지는 미츠비시 플랫폼이었어요. 이게 처음으로 독자 플랫폼을 만들었어요, 현대가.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차 앞에 서갖고 엔진룸을 열었을 때 미츠비시 플랫폼은요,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엔진이 이렇게 놓이잖아요. 운전자가 이쪽에 있으면 엔진이 이쪽에 있는 거예요. 미션이 이쪽에 있고, 그 무게가 이쪽에 편중되겠죠. 그럼 아무래도 퍼포먼스에 크게 문제가 돼요. 근데 현대가 플랫폼을 만들면서 EF를 엔진을 이쪽으로 뺀 거예요. 미션을 이쪽으로 붙이고 운전자는 이쪽에 있고. 그러니까 무게 밸런스가 맞겠죠. 그러니까 우연일치가 아닌 게 EF 때부터 북미 시장에서 소나타의 판매가 급증을 해요. 월 2만 대 이상으로. 그러면서 진짜 글로벌 존재감을 확 드러낸다고요.
그러다가 이제 6세대 잘 아시는 2009년에 난 YF 패밀리카의 컨셉은 유지를 했지만 소위 패밀리카 그러면 뭐 무난하고 넓고 벙벙하고 그런 이미지에서 좀 지루한 이미지에서 디자인으로 승부하겠다고 확.
그 YF.
그래서 그때부터 도요타나 혼다나 GM에서 현대차를 갖다 놓고 벤치마킹을 시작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깜짝 놀라서.
디자인 경영. 그러다가 요번에 8세대에 와서는 완전히 컨셉까지 바꿔버리는, 조금 보고 놀란 게, 야 정말 현대도 이런 게 헤리티지고 이런 게 역사구나. 내지는 이 정도의 원가에 이 정도의 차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현대의 원가 경쟁력, 디자인 경쟁력, 그 참 놀랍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나왔던 쏘나타 중에서 이번 8세대 쏘나타가 가장 혁신적이긴 해요. 디자인에서.
그죠? 새로 시작했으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갑자기 혁신을 이루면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그럼 이 다음 모델은?
다음 모델은 다음 디자이너가 하는.
왜냐하면 <laughs> 맞아요. 다른 사람이 해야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한 가지 그 혼다에서 80년대 중반에 나왔던 CRX라는 차가 있었는데 혼다 CRX가 나왔었을 때 진짜 뭐 보통 소비자 그 디자이너들까지 야, 디자인 이거 정말 예쁘게 잘했다.
<laughs> 예. CRX. 멋있죠? 와, 이제 와.
근데 다들 걱정, 이 다음에 어떻게 나올 거야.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면서 계속 처음에 나왔던 것만큼 성공을 못했어요.
아니다 그럴까?
왜냐하면 갑자기 너무 혁신적으로 나오면 그 다음에 방향을 찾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긴 있어요.
어렵죠.
그렇지만 그거는 뭐 잘 해나가리라고 보고, 그랜저가 다음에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해요.
그게 전 정말 궁금해요. 그랜저가 어떻게 나올지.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그랜저 이렇게 패스트백 같이 나올 것 같고,
올 연말 나오는 게 마이너 체인지 아닌가요?
네, 마이너 체인지.
그죠?
Minor
거의 풀 모델에 가까운 마이너 체인지라고.
아, 그렇대요?
change면은 뭐
이 슬펐던 부분이 저는 이제 8세대 쏘나타 디자인이 너무 혁신적이고 뭐 국내에서 뭐 마케팅 효과인지 비용을 많이 썼는지 굉장히 이슈여서 일본 쪽에 이제 전문가한테 이 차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그 아까 말씀하신 6세대 YF 때 도요타부터 뭐 혼다까지 다 난리가 났는데 야, 현대 저거 어떻게 된 거야? 저런 디자인이 나오고 그것도 대중차에 볼륨카에 지금은 전혀 관심이 없대요, 현대차에 대해서. 왜요?
아, 그래요?
네. 계속 지고 있는 현대차에 아무 관심이 없대요. 오로지 자율주행, 뭐 ADAS, 공유경제 이거 신경 쓰느라고 바빠서 관심이 있을 포인트에 그냥 내연기관 뭐 그냥 뭐 해서 디자인 조금 바꿔봐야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국차도 디자인이 끝내주는데 다 유럽 디자이너가 디자인해서 쏘나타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는 게 글로벌 자동차 판매 시장에서 무슨 영향이 있겠냐.
어차피 내연기관이다.
네, 그리고 그거 디자인 조금 바꾸는 게 세상이 바뀌고 2009년 10년 전만 해도 YF 때 도요타가 기절을 했는데 이제 그 사이엔 이미 도요타는 모든 관심이 전기차, 친환경, 뭐 ADAS, 뭐 공유경제 이쪽으로 다가 있는 거에 현대가
말 되네.
패러다임을 바뀌는 데에 대한 집중을 하는데 아직까지 현대는 그거에 대해서는 경쟁을 자기네가 상대로 생각을 하지 않는다.
앞선 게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이미 그 분야에 앞선 게 없다는 fast follower가 좀 더.
기존 패러다임에 너무 집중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이제서야 뭘 해보겠다고 지금
왜 현대 수소차 하잖아요.
너무 임팩트가 약하죠.
<laughs> 너무 훨씬 잘하는 건.
그렇다고 다른 브랜드가 다른 메이커들이 수소 기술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현대가 제일 먼저 상업화에 성공을 한 거지 원천 기술이 제일 많은 건 아니거든요.
상업화도 뭐 일단 뭐 도요타가 했죠. 이미 캘리포니아 도요타가 뭐 $300에 뭐 리스하고 렌트하는 이 뭐 수소차가 있다는데 어쨌든 그런 점에서 쏘나타가 변신을 해서 국내에서 이슈는 됐지만 그 전문가 얘기는 globally 쏘나타 8세대가 뭐 북미에서 대반향? 예, 세상이 바뀌었다. 소비자가 바뀌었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저도 관심 있는 게 digitalizing 기술에 대해서 뭐 스마트폰으로 도어를 열고 이거 이미 3, 4년 전부터 뭐 지문으로 무슨 시동 걸고 이거 다 이미 중국에서 다 하고 있던 거거든요.
저기 스마트폰으로 문 여는 거 제가 3년 전에 중국에서 디자인했던 차가 있어요. 그 작은 전기차. 그거 할 때 벤치마킹을 하기 위해서 사이즈 같은 걸 보기 위해서 그 렌트를 했거든요. 근데 그 렌트한 차가 스마트폰으로 문 여는 거였어요.
<laughs>
그때. 근데 그게 <laughs> 잘 안 열려가지고 그쪽 회사에 전화하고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어떻게 열긴 열었는데 문제가 있긴 있었어요.
안 열려가지고. <laughs> 잘 안 열렸어?
그렇지만 일단 시도는 벌써 이미 다 했던
<laughs>
아, 그렇죠.
것들.
저희도 이번에 그걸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제 차량 소유주가 아니라서 이제 인증이 안 돼서 못했지만 현대도 내신 개발하면서 스마트폰으로 문 열고 시동 거는 거 몇 사람이 났을까? 라고 해서 NFC 또 그 카드, 아주 얇은 카드칩을 별도로 주더라고요. 그냥 그거 지갑에만 넣고 다니면,
아니, 마케팅
문 열리는 거예요?
예, 예.
포인트죠.
그리고 이 두꺼운 카드로의 3분의 2가 2가 다 디지털과 모니터, 센터 모니터 이거에 관련 설명인데 섀시고 뭐 이런 얘기는 뭐 한 줄도 없는.
근데 이슈는 그런 최신 IT 기술이 다 많이 들어갔는데 그 완성도가 차라는 게 100km, 200km 가다가 앗 하는 순간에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시스템의 오류 가능성도 있고 상당히 fancy하게 보이나, 그리고 상당히 어떻게 보면 원가도 많이 안 들이고 세일즈 포인트를 많이 만들 수 있는 소프트웨어 설계만 나오면 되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상당한 리스크가 있다. 시장에서 감내할 만큼의 안전도를 가지고 나오려고 그러면 정말로 상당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 전까지 사람들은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기존 컨벤셔널한 기술에 많이 의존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휴대폰 하나만 탈취하면 차도 뺏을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혁신 기술은 이번 8세대에 거의 없어요. 디지털 빼면. 엔진, powertrain 다 똑같고.
샤시 경량화했잖아요. 55kg.
아, 라고 뭐 근데 그걸 왜 몸으로 받아들일 수, 근데 숫자로 아 그랬나 보지. 그걸 어떻게 엉덩이가 느끼겠어요? <laughs> 눈
아니 근데 다이어트를 했으면 좀 몸이 날렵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차 중량을 하나도 안 줄었어요.
네, 다이어트 했는데 뭘 더 얹었어.
예, 다 얹어가지고.
더 똑같아졌어.
<laughs> 그러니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이제 뭐 미래차 그래가지고 갑자기 전기차가 떴는데요. 전기차는 아시다시피 그 뭐 하이텍도 아니고 부가가치도 낮고, 그래서 메이커가 좀 더 돈 벌기도 어렵고, 그래서 전기차는 뭐 만들어봐야 돈도 안 되니까 메이커들은 이제 하이브리드로 갔다가 이제 fuel cell로 가고, 그쪽으로 가다가 갑자기 디젤 게이트가 터지는 바람에 독일 메이커들이 이제 반성을 하고, 그럼 반성하고서 이제 제대로 뭐 디젤이고 뭐 하이브리드 하겠다고 하면 되는데 A씨가 안 해. 갑자기 전기로 그냥 전기하기 쉬우니까 확 돌아버렸잖아요. 자동차 하면 제일 앞서간다는 독일 3사, BMW, 벤츠, 4사구나, 아우디, 폭스바겐까지 전기차에 매진을 하니까 사람들이 전기차가 최신 기술인가 봐. 또 플러스 자율주행차가 반드시 전기차는 아니잖아요. 기존 내연기관에 자율주행 기능을 넣을 수도 있죠.
근데 뭐 궁극적으로 전기차가 되겠죠.
그러나 자율주행 기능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내 차를 작게 하고 내공간을 크게 쓰는 전기차가 훨 유리하죠.
예. 유리하죠. 예.
그래서 시장에서는 자율주행차와 전기차는 거의 같은 걸로 인식되고 있어서, 그러니까 미래차 자율주행 기술과 함께 전기차가 같이 가다 보니까 현대나 심지어 도요타까지 자율주행 기술 개발하고 fuel cell 하이브리드 하고 있다가 갑자기 전기차가 뻑 비었는데, 도요타도 전기차가 내년도에 나오잖아요. 도요타말로 하이브리드 프리스부터 열심히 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너의 기술 없니? 전기차 왜 안 하니? 그러니까 도요타하고 현대가 제일 놀란 거야. <laughs>
디자인에서 현대에 나오는 차 중에 테일 램프에 람보르기니 그 뒤에 테일 램프 그래픽을 화살표가 밖으로 가는 걸 안으로 집어넣은 거.
아, 그것은 그 LF 소나타 택시 이렇게 된 거야.
네. 하여튼
이렇게 이렇게
이 새로 나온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애스턴 마틴. 뭐 람보르기니, 애스턴 마틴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보이진 않지만 그 다른 나라에서 보면은 야, 이거 현대 아직도 이렇게 적나라하게 벤치마킹 하는지.
이렇게. 벤치마킹.
난 그거 보면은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될 실력이 있는데 왜 저렇게 할까?
<laughs>
그러니까 아이디어인데 그건 아이디어고 design direction인데 이거 누구의 입김이 야, 저거 멋있으니까 한번 저렇게 해봐 라고 하는 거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나?
그건 원가와는 관계없어요.
라는 생각 들으면 조금 슬퍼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충분한 실력의 디자이너들이 있지만 최종 디자인을 결정하는 거는 최고 경영진이고, 그러니까 최고 경영진이 모든 차의 디자인, 테일 램프와 헤드램프에 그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충분한 실력이 있는데.
그런데 디자이너가 이걸 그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요 램프는 뭘 본따 같고요. 그래서 멋있죠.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이게 최신 디자인이고 하면 사실은 멋있잖아요. 그 DB11 보면 디귿자로 되게 멋있잖아요. 그건 모르겠고 이 차 테일 램프 보니까 디귿자가 멋있겠잖아요. 이거 멋있네. 이걸로 하지. 그러면 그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도 디자인에 자존심이 있지.
<laughs>
아, 나 그 테일 램프 보고 그게 아반떼인가?
이 디귿자, 역디귿자.
화살표 이거 세 개 들어간
그
아.
거.
LF 쏘나타 뒤에 디자인이야. 택시 디자인.
그 램보기니 그걸 가져다 그냥 썼어. 그럼 이거 테일 램프 앞에 DB11을 너무 벤치마킹을 한 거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 안 돼.
이거 몇 년도에 하던 실력인데. 한국 디자이너들 잘해요. 외국 뭐 디자이너들도 다 데리고 왔어. 그런데도 이렇게 하고 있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굉장히 iconic한 디자인이죠, 저게.
저는 211 제일 예쁘던데. 저거 다음에 나오는
저거 벤츠였어요? 저는 저건 줄 알았는데.
네, 벤츠.
오피러스.
오피러스인 줄 알았는데.
오피러스.
<laughs>
아, 나 요새 이렇게 헷갈리지? 아까.
벤츠가 오피러스 카피했잖아요.
아, 벤츠가 카피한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실 줄 알았어.
오피루스의 그 별명이 카피루스예요.
<laughs> 카피루스.
저기 둔덕을 저 잘 넘는데? 부드럽게?
그건 현대차 잘하는 거죠.
과속 방지턱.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거니까. 자동차 시승할 때 그걸 타보면 올해 자동차 현대차가 제일 잘 넘어가요.
범프 잘 넘죠, 부드럽게.
제일. 예. 이것도 stop and go는 되는 거죠.
네, 지금.
지금.
지금 꺼져 있는 거예요?
네, 시동 꺼져 있어요. 이거 앞차 출발하는 거 알려주는 기능.
저기 왜 필요하지?
이야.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이게 딴 거 하고 있다가 앞차가 하면은 뒤에서 빵
예.
문자 보고 있다가?
하니까.
다 한국 사람에 특화된 옵션인 것 같아요.
야, 그런 것 같아.
문자 보고 있다가.
이 워닝 마크도 다 유럽에서는 이렇게 크게 <laughs> 이렇게 가운데 안 붙이는.
그건 마음에 든다. 근데 사실 이게 지금 가죽 시트예요?
네.
이건 뒤엔 비닐이고 여기만 가죽이구나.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앉는 몸에 닿는데 주로 가죽 쓰고 옆에는 PU leather라 그러죠. 폴리우레탄
레자.
레자지.
<laughs>
레자.
뒤에 커튼 어떻게 내리죠?
뒤에 커튼.
이건 에쿠스에 있는 옵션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옵션을 막 넣어서 풍요롭게 느끼게 한다니까.
그 현대가 잘하는 거, 인테리어 스페이스, 뭐 이 차는 조금 아닐 수 있지만 지금까지 잘했던 게 옵션 넣는 거.
맞아요. 옵션은 진짜
이것도 거기에 뭐 정점을 찍었어요.
그 얘기는 상품 계획이 힘이 세다는 거야.
힘이 세. <laughs>
맞아요. 현대가 상품계에 되게 세. 기아하고 반대였어. 기아는 연구소가 너무 셌어. 상품계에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엔지니어가 좋아하는 차가 나오잖아. 시장이 좋아하는 차가 아니야.
이쪽으로 가시는 게.
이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차선 잡아주는 거, 손 놓을 수 있는 거.
아, 있어요.
이건 좋네. 오른쪽 보여주는 거. 깜빡이 키면.
네.
예. 옆에 보여주는 거 카메라가 있어갖고. 사이드 미러 안 봐도 돼요. 지금 법 때문에 사이드 미러 안 할 수는 없지만. 자, 이거 해볼까 이제?
이제 딱 아마 인식을 곧 할 거예요.
오케이, 했다.
네, 잘 따라가요, 현대차는.
저 기둥이 있어. 으아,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
<laughs>
얘 헷갈리는데?
이런 데서 헷갈리는 거예요, 차가.
이런 데서 큰일 나겠다.
큰일 나겠는데 얘?
이거
이게 왜 이래? 사고 나겠어.
진짜 지금
이러고 <laughs> 기둥으로 가잖아.
또 내줄 수 있는.
내가 옆에 앉아가지고 내가 발을 이래. <laughs> 연세 드신 분들이 마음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야. 아, 막 뛰어가고 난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리가 안 움직여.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
상체만 앞으로 나가지. <laughs>
겁나.
아이, 진짜 이건 아니다. 이건 왜 이러냐. 그냥.